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런던에 온 지 구 일차 되는 날입니다. 제가 집을 구하기 전에 숙소 생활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세 번이나 외식을 하게 됐는데요. 세 번 외식에 이십만 원을 쓰게 됐습니다. 햄버거 두 개, 감자튀김, 콜라 해서 육만 원을 썼고요. 쌀국수 하나, 덮밥 하나에 오만 원을 쓰고요. 팟타이 하나랑 모든 플레이트 하나에 육만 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는 파산각이라서 오늘은 런던에서의 생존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마트에 가볼 건데요. 영국에는 여러 가지 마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런던의 다이소라고 불리는 파운드랜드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엄청 내려요. 갈 수 있겠죠? 잠깐 저기 어떻게 지나가지? 진짜 런던 날씨는 알 수가 없어요. 아깐 비 안 오고 괜찮았는데 이렇게 또 갑자기 비가 엄청 와요. 여기가 파운드랜드입니다. 컨디셔너, 샴푸, 여기도 다 샴푸. 전부 다 일 파운드예요. 샴푸 일 파운드. 이 파운드도 있는데 가성비로 일 파운드짜리 써도 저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확실히 유럽이 소모품들이 엄청 싼 것 같아요. 일 파운드면 천칠백 원이거든요? 샴푸를 천칠백 원에 살 수 있어요. 신기하다. 샤워젤. 이것도 오백 밀리리터인데 일 파운드. 샤워 용품도 다 일 파운드에 팔고 있어요. 유럽 오실 때 소모품들은 굳이 안 챙겨 오셔도 될 것 같고, 칫솔도 일 점 오, 세 개에 이천 원. 옷도 팔고 있는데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입던 느낌? 와, 이거 티셔츠 이 파운드, 삼천 원. 잠옷을 입으면 되겠다. 그리고 컵 일 점 오 파운드, 이천 원? 큰 것들 말고는 보통 다 일 파운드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도시락 싸 먹을 때 사면 되겠다. 이거는 삼 파운드, 한 오천 원, 육천 원대? 신기한 게 여러 나라들 돈이 다 적혀있어요. 그리고 화장품도 있네. 저는 화장은 안 해서 패스. 클렌저. 제가 유럽에 와서 되게 폼 클렌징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거는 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종류도 많아요.
다 일 파운드. 그래도 비싸면 이 파운드? 여기 자주 와야겠다. 여기는 세제 코너. 일 리터에 이 파운드에 삼천 원. 섬유유연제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큰 거는 사 파운드, 사 파운드 칠천 원, 작은 거는 삼천 원. 기분 따라 향 바꿔가면서 써도 될 것 같아요. 향이 되게 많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냉장식품들. 이렇게 요거트도 일 점 이오 파운드, 이천 원 안 내는 것 같고, 우유도 진짜 싸요. 우유 일 파운드, 천칠백 원. 저렇게 조그마한 거는 천 원? 그리고 유럽은 푸딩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전부 다 일 파운드. 되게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가격? 몰티저스 아이스크림 세 개 들어있는데 일 파운드. 그리고 여기는 식사 겸 텐더 윙 파는 코너. 저 피자도 일 파운드예요. 감자튀김 저렇게 큰 것도 삼천사백 원. 여기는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이면 먹을 수 있어요. 다음은 과자. 칩 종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추천. 하나로 사면 이 파운드, 두 개 사면 삼 점 이공으로 조금 더 싸요. 영국은 물가가 비싸서 파운드랜드라고 해도 몇 개만 일 파운드 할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은 게 일 파운드로 팔고 있어요. 그래서 파운드랜드 보시면 가성비로 사셔도 되게 부담 없으실 것 같아요. 파운드랜드 지금까지 봤고 다음 마트인 테스코로 가보겠습니다. 아까보다 비가 그쳤네요. 다행이다. 비가 영국은 하루에 열두 번도 날씨가 바뀌거든요. 한국에서 오실 때 작은 미니 우산 꼭 챙기셔야 돼요. 아무리 기상청에 오늘 맑음이라 떴어도 비 오고 그치고 비 오고 그치고 하기 때문에 우산 필수예요, 필수. 영국에서 사려고 하시면 우산 되게 비싸거든요. 이 우산도 하나에 만 칠천 원짜리예요. 만 칠천 원. 이 미니 우산이. 그래서 한국에서 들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테스코예요, 테스코. 이렇게 큰 테스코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유럽은 좋은 게 바나나를 잘라서 가져갈 수 있어요. 사과. 한국이 또 금사과인 거 일 점 오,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사과 색깔이 진짜 진한 것 같아요. 사과 냄새가 안 나네? 서양배 안 먹어봤어요. 하나 사볼까? 서양배 하나 사볼게요. 한 킬로에 이 점 육공, 한 사천 원? 영 점 칠사 파운드. 하나에 천오백 원? 비닐봉지가 없어서 찾으러 가야 해요. 이게 맞나? 냉동식품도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냉동 피자 한 사천 원? 아이스크림. 우와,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사천 원. 하겐다즈는 역시 비싼 편이에요. 구천 원. 혹시 헤일로탑 아시나요? 저칼로리로 한국에 진짜 유명했던 건데 이 sea salty 카라멜 추천합니다. 금액은 육천 원 하는 것 같아요. 벤앤제리 코너. 이건 없을 것 같은데? 버노피 파이. 마시멜로우 s'more 맛. 진짜 달 것 같아. 페레로시 아이스크림 처음 봐요. 오천 원? 구면인데 수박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되게 간편하게 파스타도 있고 파스타 종류가 되게 많아요. 한 끼 식사로 먹을? 이것도 한 육천 원? 밥도 있습니다. 밥. 이것도 삼 파운드 똑같아요. 밖에서 한번 사 먹으면 그냥 메뉴 하나 이만 원이니까 이렇게 간편하게 사서 한 끼 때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이 맛있어 보여. 유럽에서 오래 머무실 분들은 여기 쌀 코너도 있어요. 이게 다 쌀. 쌀 보시면 이거 뭔지 아시죠? 날리는 쌀들. 이게 호불호가 강하긴 한데 이 쌀로 볶음밥 이런 거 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주스가 진짜 많아요. 구아바, 망고, 피치, 패션 후르츠, 파인애플. 고기 많이 해 드시잖아요. 고기는 다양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백오십 그램에 사천 원. 이거는 미트볼용인가 봐요. 육천 원? 소고기 이 정도 구천 원. 구천 원이면 꽤 괜찮은 가격 같은데? 프리미어는 확실히 비싸요. 이십이, 사만 원. 이런 거는 못 먹고 조금 비슷한 거 삼 파운드. 여기는 닭고기 사 파운드. 유럽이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닭고기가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왜 그러지? 전에 이제 닭가슴살 사 먹으려고 봤었는데 닭가슴살 한 팩 백 그램에 사천 원인가 오천 원 해가지고 소고기가 더 싸길래 소고기 사 먹었었거든요? 닭이 별로 없나? 목살. 와, 두툼하다. 때깔 되게 좋다. 팔천 원, 칠백 그램. 삼겹살도 있어요. 삼겹살 오천 원? 이제 고기 먹고 싶을 때 삼겹살이나 목살 사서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또 한식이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고추장이나 그냥 기본 양념 사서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덩어리로도 팔아요. 이거 하나에 십사 파운드. 이만 오천 원. 엄청 큰데? 생선도 있습니다. 생선. 피시앤칩스 아시나요? 왜 이렇게 말라 보이지? 사천 원? 피시앤칩스 맛없다고 했는데 저는 한번 먹어보니까 괜찮던데요? 오시면 피시앤칩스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생선가스 맛인데 생선가스를 좋아해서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필렛 칠천 원. 이거는 버터 넣어주나 봐요. 새우 사천 원.
프라이드 종류, 치킨, 생선, 미트볼. 유럽이 유제품이 엄청 싸요. 한국보다. 버터 spread 육천 원? 프레지동 진짜 맛있는데 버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액이 두 개예요. 이거는 클럽 카드 만들었을 때 금액, 그냥 일반 금액. 이게 꽤 금액 차이가 많이 나길래 어떻게 만들었는지 물어보니까 온라인 가입만 하면 카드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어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카드를 주거든요. 카드를 주면 이렇게 바코드를 주는데 이거 계산할 때 찍으면 끝이에요. 영 점 칠 차이도 있는데 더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있어서 만드시는 거 추천해요. 치즈도 이렇게 큰 게 오천 원? 그 치즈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Red, 더블, 체다 치즈. 어, 필라델피아. 이거 사천 원? 이거 한국에서 되게 비쌌었던 것 같은데? Sweet chili, salmon, garlic and herb, original, light, 저지방. 그리고 진짜 저지방인가 봐요. Lightest 적혀있어요. 곰팡이 핀 치즈 이거 아시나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육천 원. 우와, 또 삼 파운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트 코너입니다. 제가 거의 오 년 동안 아침으로 맨날 요거트를 먹고 있거든요. 온 김에 제 아침 식사도 함께 사볼게요. 이렇게 큰 게 천칠백 원이에요. 유럽은 진짜 좋은 게 이 요거트 맛이 진짜 많아요. Salted caramel 이천 원, 체리 맛. 이거는 protein 요거트예요. Banoffee pie. 영국 디저트 맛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이천 원이에요. 아, 여기는 전부 다 protein 요거트 코너예요. Passion fruits and papaya, 블루베리, strawberry. 운동할 맛 나겠는데? 아, hello?
Do you need any help?
아, no, no, I'm just browsing.
Are you just filming? If you need any help, just let me know. If you want me in a video, we can.
Okay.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Are you on YouTube?
Oh, yes, in be beginner.
Take my my also. And take his one.
<laughs> Okay, hello.
This one. Three. Hi.
<laughs> Yes.
That's all right.
Uh, yeah, you can.
Please send me this.
You can see. 테스코 건 처음 먹어보는데 오늘은 이거 살게요. 일 점 칠오. 우유 말고 오트 종류 밀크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게 여기 다 오트 종류예요. 사천 원 안 하는 것 같아요. Whole oat, organic oat, 초콜릿 맛, semi, light, no sugar. 어? 이거는 두유다, 두유. Almond milk 사천 원 안 하는 것 같아요. 코코넛 밀크도 있어요. 유럽에서는 oat나 아몬드 밀크, 그 코코넛 밀크로 mix해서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마 저렇게 종류가 많지 않을까요? 과자 코너. 이런 칩들은 이천 원 선? 뭐, 프링글스, 파프리카 맛, salt and vinegar, 칵테일 새우 맛. 과자 좋아하시면 완전 천국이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초콜릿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큰 거 이천 원. 헤이즐넛, salty caramel이랑 프레첼. 이거는 맛 up up. 그리고 구십 퍼센트도 있는데 이 흙맛 나던데요. 흙. 제가 단 거를 진짜 좋아해서 화이트 초콜릿을 제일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 이름 밀키바. 이건 천칠백 원 정도 하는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브랜드별로 초콜릿 쫙 있고 린도 초콜릿, 이거 진짜 프리미엄 초콜릿인데 십 파운드 만 칠천 원. 혹시 민초파 계신가요? 저는 민초파예요. 초콜릿이 끝이 없어. 헉, 트윅스 화이트 맛? 일 점 칠오면 이천 원 하는데 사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누텔라 삼 파운드면 오천 원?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누텔라 비스킷. 영국은 차를 좋아하잖아요. 이런 비스킷에 차를 찍어 먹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커피! 커피를 하나 사야겠어요. 커피도 이렇게 종류가 진짜 많아. 필터 커피? 칠천 원. 뭐 먹지? 조그만한 거 하나 살게요. 천칠백 원. 여기에 오자마자 녹차 냄새가 확 났는데 그러니까 티였어요. 티. 칠천 원? 얼그레이 구천 원? 이거 저 에어비앤비 있을 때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진저 맛. 근데 제가 한국에서는 티를 그렇게 먹는 편이 아니어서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비싼 편인지 싼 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칠, 팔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편하게 팩에 파스타 조리해 먹을 수 있게 팔아요. 아, 이거 천칠백 원. 즉석식품들이 진짜 많아요. 누들 종류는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왜 이렇게 싸? 이거 하나에 천 원 하는 것 같은데? 통조림도 있고. 혹시 영국 음식 중에 beans on toast 아시나요? 식빵에다가 이것만 올려 먹는 게 영국 주식이라는데 맛있을까? 그리고 이 실내에 케이크가 있어요. 초코 케이크를 실내에 이렇게 보관하면 안 상하나? 근데 여기 마트가 진짜 추워요. 냉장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축구 모양 칠 파운드면 만 이천 원? 이 자동차는 이만 육천 원. 주라기 대박이다. 이것도 한 이만 오천 원? 이 스트레인저 띵스 아세요? 기묘한 이야기? 음, 진짜 재밌게 봤는데 케이크로도 있네. 스파이더맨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짜자잔 귀엽다. 미니언즈 안녕. 와 대박. 이게 케이크. 이것도 이만 오천 원. 헉, 먹기 아깝다. 실온에 파는 케이크들이 되게 많아요. 확실히 유럽이 디저트의 나라라서 그런지 빵이나 케이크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기는 냉장 디저트. 와, 레몬 치즈 케이크 칠천 원 정도인데 꽤 무거워요. 라즈베리. 뭐 하나 사가고 싶은데 뭐 사지?
상큼하게 레몬 사겠습니다. 꽤 많이 샀는데? 말하면서 소개하다 보니 그냥 뭘 많이 사버렸어. 바게트 이렇게 큰 거 하나에 천칠백 원. 한국 코너도 있어요. 신라면 천칠백 원? 김치 신라면? 스파이스 치킨 신라면? 에? New래요, new. 당연히 불닭볶음면 있고 오 파운드면 다섯 개 구천 원. 라면도 하나 살게요. 소스 종류가 많은데 이제 집에서 편하게 먹으려고 파스타 많이 해 드시잖아요. 이렇게 큰 게 삼천 원. 토마토 소스 종류에 비해 크림 소스 종류가 별로 없어요. 저는 크림 소스 파거든요. 토마토 소스 종류는 이렇게 많아요. 크림은 이거. 파스타 면 종류도 많아요. 천칠백 원. 푸실리, 리가토니, 마카로니. 이것도 파스타인가? 펜네, 라자냐. 이렇게 큰 게 팔백 원. 살 건 다 샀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가 나왔을까? 장 보고 나왔더니 비가 그쳤어요. 다행이다. 오늘 얼마 썼냐면 십육 파운드, 이만 팔천 원. 괜찮은데? 밖에서 케이크 하나 먹어도 만 원이 나오는데 마트 끝. 집에 왔고 오늘 산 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트, 라면 다섯 개, 트윅스, 밀키바, 치즈케이크, 납작복숭아, 커피, 배. 이렇게 해서 이만 팔천 원 나왔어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트 장을 봤는데요. 확실히 밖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요. 오래 계시는데 금전적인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마트에서 사셔서 해먹어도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마트 장보기는 끝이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저녁을 다 먹었고 후식 먹는 김에 아까 산 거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밀키바. 음, 진짜 달아요. 맛있다. 트윅스 화이트 맛. 음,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네 개 개별 포장돼 있어요. 두 개 나눠져 있습니다. 아, 이 트윅스 이 캐러멜. 음, 맛있다. 이거는 그냥 기본 맛이 더 달아요. 대망의 치즈케이크. 과연 퀄리티가 어떨지. 오. 플라스틱에 포장되어 있어요. 과연 맛은? 오, 후덕. 그 밑에는 쿠키, 그리고 치즈케이크, 위에 레몬 커스터드 같아요.
입에 넣자마자 신맛이. 음, 맛있다. 치즈케이크 맛도 강하고 레몬 디저트가 레몬 맛이 별로 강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진짜 셔요. 이 정도에 칠천 원 정도면 완전 가성비. 근데 맛도 엄청 진하고 크기도 커요. 레몬 디저트 좋아하시고 마트 가다가 이거 보이시면은 진짜 추천.